상품의 진열이 소비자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알아보기 위한 실험입니다. 동네에서 쉽게 만날 수 있는 이불 가게. 같은 매장으로 상품의 진열만 달리했는데요. 소비자들은 어떤 상품을 선택할까요? 참가자의 답변은 일치했습니다. 진열의 차이가 매출의 차이를 만든다는 사실.
어떻게 하면 진열을 잘할 수 있을까요? 고객 눈높이에 맞춰 쇼핑의 불편함을 줄이고 판매할 상품에 쉽게 손을 뻗어 선택할 수 있게 하는 것 아닐까요? 고객을 배려하는 마음과 상품을 적재적소에 배치하는 전략, 효과적인 진열의 노하우 알려드리겠습니다.
전통시장 상인 여러분, 대박나는 비밀을 알려드립니다. 매출 쑥쑥, 재미 톡톡! 안녕하세요. 보면 볼수록 돈이 되는 장사의 비밀 조현민입니다. 진열된 상품을 본 고객이 좋다고 느끼는 건 그 뒤에 과학적인 진열 공식이 숨어있기 때문이라는데요. 혹시 그런 진열의 공식 알고 계신가요? 여러분 상점의 매출액을 점프시키는 진열 공식, 지금 장사의 비밀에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강사님을 모셔볼까요? 상품 진열 전문가 이랑주 강사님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상품 진열 전문가 이랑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것 같습니다.
네.
과연 어떻게 해야 매출을 올리는 진열이 가능한지 정말 궁금한데요. 흔히 얘기하는 것처럼 진열에 대한 감이 좋아야 되는 건가요?
진열에 대한 감보다는 이 진열이라는 게 상당히 과학적인 데이터에 의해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람의 키라든지 팔의 길이라든지 손의 크기라든지 이런 신체적인 조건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심리학에 근거를 해서 상품을 진열하게 됩니다. 상당히 과학적이고 데이터 분석에 의한 진열이 되는 거죠.
그렇군요. 감각이 아니라 굉장히 과학적으로 분석된 방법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그럼 저처럼 좀 예쁘게 또 좋아 보이게 진열하는 건 영 자신이 없다 이런 분들은 강의를 들으면 좀 쉽게 따라할 수 있을까요?
이 강의만 들으면 누구나 다 진열을 쉽게 아마 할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인간의 신체 조건이, 그죠? 우리가 팔이 두 개고 다리가 두 개고 눈이 두 개밖에 없잖아요. 이 신체 조건 하에서 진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강의 들으시면 누구나 쉽게 진열을 도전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정말 기대가 됩니다. 빨리 들어보고 싶은데요. 오늘도 장사에 도움이 되는 알찬 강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상품 진열 전문가 이랑주입니다. 매장은 창고가 아닙니다. 그저 상품을 늘어놓는 것만으로는 절대 고객의 시선을 끌 수가 없습니다. 고객의 편한 쇼핑을 위해서는 전시와 진열이 제 역할을 다 해야 합니다. 이런 일에 특별한 묘수가 있는 건 아닙니다. 우선 가장 기본은 상품에 대한 이해를 갖추는 일이고요. 그 다음은 상품이 지닌 기능이 무엇인지, 고객에게 어떤 부분을 어필하고 싶은가에 따라 진열하는 장소, 방법, 방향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신체를 이해하는 일도 매우 중요한데요. 사람들의 눈에 자연스럽게 들고 사람들의 손에 자연스럽게 잡히려면 어디에 얼마간의 간격을 두고 물건을 진열해야 할까요? 어떤 휴대폰 회사의 경우를 제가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회사의 매장에서는요, 제품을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져보는 고객들을 배려해서 제품 옆을 충분히 비워둔다고 합니다. 제품과 제품의 사이 거리는 약 60cm 정도인데요. 남자 평균 어깨 넓이가 45cm쯤 되니까 제품끼리 60cm 정도 떨어져 있으면 어때요? 옆 사람을 크게 신경 쓰지 않고도 편안하게 제품을 만져보고 또 테스트도 해볼 수 있는 것이죠. 제품을 자세히 보니까요, 진열대 모서리에 16cm 정도 떨어진 곳에 진열해 뒀더라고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사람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겠지만 여기 중지에서 여기 끝까지의 길이가 16cm 정도가 돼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집었을 때. 그러니 모서리에서 16cm 정도 떨어진 곳에 제품이 있으면 고객이 가장 편안하게 만져볼 수 있는 것이죠. 이 매장의 진열 원칙에 대단히 복잡한 원리가 숨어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저 사람의 신체를 이해하고 그에 따라 고객을 배려한 것이죠. 하지만 그 효과는 정말 놀랍습니다. 현재 국내 백화점 매대 높이는 82cm 정도 됩니다. 서 있는 고객이 매대 위에 눕혀져 있는 상품을 보기에 가장 편안한 높이인 거죠. 2000년대 후반까지만 해도 매대의 높이가 79cm였거든요. 백화점이 고객의 평균 신장 변화에 따라 얼마나 발빠르게 대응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사례입니다. 사실 백화점의 이러한 대응은 당연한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고객이 편하게 움직일 수 있는가, 편하게 움직이지 못하는가에 따라서 매출에 엄청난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매장에서 상품을 진열할 때도 판매자의 입장에서 관리하기 쉬운 방식이 아니라 고객의 입장에서 보기 쉽고 만지기 쉬운 방식을 택해야 합니다.
여러 개의 층으로 구분되어 있는 진열대의 경우 매출이 높은 층은 따로 있습니다. 고객들은 자신의 눈높이에서부터 무릎 높이까지의 물건만 살펴보고 그보다 낮거나 높은 위치에 있는 것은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거의 눈길을 주지 않습니다. 그 중에서도 100에서 140 높이에 진열된 상품이 가장 잘 팔리는데요. 이곳을 바로 황금구역이라 부릅니다. 다양한 브랜드의 상품을 취급하는 마트의 경우 이 황금구역을 차지하기 위해서 매월 전쟁이 벌어집니다. 그렇다면 황금구역 외에는 공간이 쓸모가 없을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진열대 가장 높은 곳은 멀리서도 이곳에 무엇이 있는지 알 수 있게끔 보여주는 프리젠테이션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가장 아래층은 재고나 회전율이 떨어지는 상품을 쌓아두는 공간으로도 활용할 수 있겠죠. 또 황금구역 바로 아래쪽, 즉 무릎 높이부터 허리 높이 사이에 위치한 구역은 매출 효과가 충분히 크므로 황금구역과 더불어 주력 상품을 잘 진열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매장 입구에서 첫 번째로 마주하는 매대의 높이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첫 매대가 심장보다 높으면 고객이 불안감을 느껴 그곳을 회피하기 때문입니다. 매장을 찾은 고객에게 그런 위압감을 주면은 안 되겠죠. 즐거워야 할 쇼핑 공간에 공포감을 조성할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좌우 위치에 따라서도 매출이 달라질 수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인간의 한쪽 눈 시야는 150에서 160도, 양쪽 시야는 180에서 200도 정도입니다. 두 눈이 공유하는 영역은 수직으로 약 60도, 수평으로 90도인데요. 물체를 잘 보려고 초점을 맞추면 당연히 시야 각도는 더 좁아져서 수직, 수평 모두 약 25도 정도 됩니다. 쇼핑을 할 때는 대부분 양쪽 눈으로 초점을 맞춰 물건을 보기 때문에 이들 영역 외에 공간은 시야에 잘 들어오지 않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고객은 왼쪽을 많이 볼까요? 오른쪽을 많이 볼까요? 인간의 시선은 보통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왼쪽에는 눈길을 뺐을 수 있는 광고 이미지나 선명하고 화려한 색상의 상품을 두고요. 오른쪽에는 기본 상품이나 평범한 색상의 상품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가격 측면에서도 왼쪽에는 할인율이 높은 상품을, 오른쪽에는 마진율이 높은 상품을 배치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화려한 색상이나 가격이 저렴한 물건에 시선을 뺏겨 가까이 걸어온 고객은 그 이후에 시선을 천천히 오른쪽으로 이동하며 다른 상품과 비교를 하게 됩니다.
빨간 옷이 너무 사고 싶지만 아우 나 저거 사서 몇 번 입을까 그렇게 고민하던 고객은 오른쪽에 놓여있는 회색, 검정, 베이지색 등 무난한 색상의 옷을 결국 선택하게 됩니다. 그러나 결국 팔리는 옷은 기본 색상의 옷이더라 하더라도 화려한 색상들이 사람들을 불러 모을 수 있기 때문에 화려한 색의 옷을 가장 왼쪽에 진열해야 하는 것입니다. 전통시장의 매장들을 컨설팅하다 보면 진열에 관한 별다른 원칙 없이 그저 공간을 빈틈없이 채워서 진열하는 경우가 참으로 많습니다. 우리 매장에 이렇게나 많은 상품이 있으니 어서 들어와서 좀 봐달라고 막 소리를 지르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런 매장에 가면 어떤 상품부터 봐야 하는지 참으로 혼란스럽기만 합니다. 그런 매장을 예로 들면 컵과 식기들이 일정한 기준으로 분류되어 있지 않고 간격도 없어서 마치 하나의 큰 덩어리처럼 보입니다. 상품 진열은 크게 수직 진열과 수평 진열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그릇 매장의 경우 수직 진열이 효과적입니다. 수직 진열은 같은 종류의 상품을 매대의 위아래로 배치하는 진열 방법인데요. 색상별, 패턴별, 디자인별로 상품을 분류해 세로로 길게 진열하면 됩니다. 시각적으로 가장 빠르게 인지되는 것은 색상이므로 색상별로 분류를 해 수직으로 하는 것이 효과적이겠죠. 같은 색상에 다른 패턴의 상품이 있다면 패턴이 작은 상품을 위쪽으로, 패턴이 큰 상품을 아래쪽으로 배치하면 됩니다. 디자인별로 다른 상품도 마찬가지로 구분하여 진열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진열하면 한자리에 서서 다양한 색상, 다양한 디자인을 한눈에 살펴보고 상품을 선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원래 사려고 했던 상품 외에 그것과 관련된 다른 상품을 추가로 판매하는 데도 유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진열된 그룹과 그룹 사이에는 일정한 간격을 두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색상이 다른 두 그룹 사이에는 최소한 9cm 정도의 공간이 있어야 양쪽 모두가 살아납니다. 이 9cm는 고객이 자연스럽게 손으로 상품을 만져볼 수 있는 최소한의 간격입니다. 이 간격을 지키는 것이 바로 비움의 철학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9cm라는 최소한의 비움을 공간을 만들어 상품과 상품이 숨을 쉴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보시기 바랍니다.
인간의 심리는 언제나 비교를 원합니다. 내가 고른 상품이 최선의 선택임을 확인하기 위해서 다른 상품과의 비교가 필수적이죠. 원칙 없이 아무렇게나 진열이 되어 있으면 무엇과 비교해야 하는지 알 수 없어 선뜻 상품을 고를 수 없습니다. 하지만 수직 진열을 해놓으면 여러 상품을 한눈에 비교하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고객은 이렇게 많은 상품 중에 최선의 선택을 할 수 있었다는 사실에 만족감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수평 진열은 어떻게 활용하는 것이 좋을까요? 사실 인류는 수만 년 전부터 시야를 수평으로 넓게 확보하며 생존에 적응해 왔습니다. 당연히 수직보다는 수평으로 보는 시야가 훨씬 더 발달되어 있는 것이죠. 그 결과 수평 진열은 상품 하나하나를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데 효과적입니다. 상품을 한눈에 비교하기에는 수직이 유리하지만 상품을 구체적인 기능을 꼼꼼히 확인하는 데는 수평 진열이 유리하다는 것입니다. 고객의 마음은 갈대라고 하죠. 하지만 갈대도 바람이 불면 한 방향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고객은 자신도 모르게 허리 높이부터 눈 높이 사이에 있는 곳에 눈길을 주며 그 시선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충분한 공간이 있어야 편안하게 쇼핑하게 됩니다. 이런 소비 패턴은 모두 사람들이 지닌 신체적인 조건에 따른 결과물인 것입니다. 그러니 물건을 잘 팔려면 사람을 보다 세심하게 관찰하고 이해해야 합니다. 그 신체 조건과 움직임으로부터 데이터를 얻어내고 그 패턴을 반영해 공간을 만들어내야만 사람들의 마음을 얻고 물건을 판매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기도 부천의 역곡 상상시장. 진열의 고수들이 밀집해 있는 곳입니다. 규격을 통일시킨 간판들이 시선을 사로잡는데요. 고객 편의를 위해 넘지 말아야 할 경계선을 지키며 상품을 진열해 놓았습니다.
고객들이 확실하게 쇼핑할 수 있는 공간을 좀 마련해보자. 그래서 우리가 고객 동선을 4m로 해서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주부들 사이에서는 유모차 시장이라는 별명까지 얻을 정도로 넓은 고객선을 자랑하는데요. 시장을 찾는 고객들을 철저히 분석해 나온 결과물이라고 합니다.
60여 종의 잡곡들이 가지런히 정리되어 손님을 맞이하는 이곳은 젊은 청년 사장 2명이 운영하는 가게인데요. 전통시장 내 쌀가게를 찾기 어려운 현실에서 차별화된 전략이 필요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시장이다 보니까 요즘에는 이제 마트나 백화점처럼 깔끔해야 이렇게 소비자들이 좋아하셔요. 그래서 이렇게 좀 이렇게 통이나 이렇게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진열을 이렇게 했어요. 예.
계단식 진열을 통해 눈에 잘 띄도록 했고 변질 위험이 적은 페트병에 담아 판매하며 효율성도 높였습니다. 원산지는 물론 생산 연도와 가격까지 친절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깔끔하고 또 품질 표시사항이라든지 이렇게 알 수 있는 정보를 이렇게 보여드리니까 믿고 사가시는 것 같아요.
또 다른 장사의 고수를 찾아가는 길. 수많은 야채 가게 중 정리정돈이 남다른 곳인데요. 상품을 눈에 띄도록 진열해 선택에 집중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예, 눈에 봐서 소비자들이 딱 봤을 때 딱 눈에 들어오게끔 우리만의 노하우가 있어요. 예, 진열하는데. 그래서 아마 진열 방법이 다른 데에 비해서 색다를 거예요.
품목별로 분류해 진열한 것은 물론 허리와 무릎을 굽히지 않고도 상품을 선택할 수 있도록 진열했습니다. 또 고객들의 편의를 위한 넉넉한 통행로도 확보했습니다.
진열이 잘 돼 있고 모든 물건이 청결하고 다 잘 돼 있습니다.
역곡 상상시장의 또 다른 가게. 얼음을 가득 채운 스티로폼 박스마다 생선들이 가지런히 정리되어 있는데요. 이 집만의 독특한 생선 보관과 진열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여름에 보다 보면 파리가 많이 꼬이고 위생상 안 좋아서 저희가 어떻게 하면 깔끔하게 할까 생각하다가 이렇게 유리로 깔면 더 보기도 좋고 싱싱하고 그래서 저희가 하게 됐어요.
유리로 덮어 청결함을 유지하는 것은 물론 공기 접촉을 줄여 신선함을 오래 유지토록 해준다는 것인데요.
관리는 뭐 특별히 저기 한 건 없고요. 밑에다가 항상 싱싱하게 얼음을 많이 수시로 깔고 있어요.
사장님의 비법은 또 있는데요. 신선함을 유지하기 위해 같은 상품을 가득 쌓아두는 것보다 팔 만큼만 조금씩 진열하고 다양한 품목을 진열해 고객으로 하여금 고를 수 있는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다고 하네요.
상품 진열의 방법을 고객의 시선에 맞춰 생각하면 어떨까요? 최고의 진열은 고객의 입장에서 바라보는 것입니다.
고객의 눈높이와 시선에 맞춘 상품 진열이 매출 증진의 열쇠가 될 수 있다는 점, 우리 전통시장 상인분들 꼭 기억하세요.
네, 강의 잘 들었습니다.
네.
네, 아무리 작은 물건도 허투루 두는 게 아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강사님은요, 전통시장 가게 진열을 직접 바꿔주시기도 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렇게 해서 다 좋아졌겠지만 제일 잘 된 가게는 어딘가요?
잘 된 가게가 상당히 많은데 오늘 이 진열의 법칙에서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과일 가게가 하나 있어요. 신원시장에 있는 과일 가게인데 이 가게가 거의 그냥 이렇게 평대에 깔아놨어요. 그래서 손님들이 지나가면 과일이 한눈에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신체 조건, 아까 제가 신체 조건 얘기했잖아요. 고객이 멀리서도 한눈에 봐야 되니까 30도 각도로 매대의 높이를 조정해 줬어요. 사람들이 눈에 보기 편하게끔. 그렇게 계단식으로 조정을 해줬더니 지나가는 고객들이 어머 이런 과일도 팔았었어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더 잘 보이니까. 그렇게 해서 매출이 2배로 신장이 됐어요. 그래서 신체 조건에 맞춰서 상품을 진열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그 과일 가게에서 제가 한 번 더 확인을 했습니다.
그렇군요. 또 요즘에는 전통시장에서도 독특한 진열법으로 소비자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경우도 많을 것 같은데요. 제가 시장에 갔다가요, 또 새끼줄에 메주를 묶어서 매달아 놓은 된장 가게를 봤습니다.
네.
처음에는 참 재밌더라고요. 이게 또 혹시 생활 속의 작은 물건을 활용해서 효과적으로 진열할 수 있는 방법 또 뭐가 있을까요?
제가 얼마 전에 매산시장에 떡집을 한 군데 갔었어요. 그랬는데 옛날에 썼던 이런 그 대박이라고 하죠. 쌀을 이렇게 해가지고 해주는, 그러니까 떡집에 맞는 작은 소품들을 많이 갖다 놓으셨어요. 지게며 호박 넝쿨이며 이렇게 물레방아 돌아가는, <laughs> 저는 이렇게 떡집에 옛날 민속촌에 온 줄 알았어요. 그래서 이런 작은 소품들 때문에 전통적인 떡을 만드는 집이 훨씬 더 음식 맛이 이 집에 왠지 옛날부터 잘해오던 집 같은 느낌을 들게 하죠. 그래서 이런 작은 소품들만 활용하셔도 제품의 이미지를 부각시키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렇군요. 또 소품을 잘 활용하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보면 볼수록 돈이 되는 장사의 비밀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첫 번째 비밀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품을 진열할 때 땡땡땡이 잘 보인다라고 하셨습니다. 아무래도 좀 화려하거나 특이한 진열을 보면 눈에 잘 띌 것 같은데요.
글쎄요. 복잡하게 진열을 해두는 것보다 여기 땡땡땡을 잘해야 물건이 더 잘 보이게 돼요. 한번 맞춰보세요.
네. 한번 정답을 공개해 볼까요?
공개, 그럴까요?
네. <laughs>
<laughs>
아, 비워야 잘 보인다. 아까 강의에서도 말씀을 해주셨죠?
네네네네. 제가 부산에 있는 전자시장을 하나 갔었어요.
예.
갔는데 그 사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손님이 안 들어와. 막 <laughs> 그러시는데 제가 매장을 딱 보니까 손님이 안 들어오게 물건을 그냥 꽉 진열해놨어요. 그래서 손님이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좁은 골목으로 가면 심리적으로 본인이 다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기 때문에 좁은 통로로 안 들어가려고 해요. 고객도 똑같아요. 너무 물건을 가득 채우고 빈틈이 없으면은 거기로 들어가고 싶은 욕구가 안 들게 돼요. 그래서 최소한의 신체 조건을 배려해서 통로를 만들어주고 비워둬야만 더 많은 고객들이 찾아오게 되는 거죠.
그렇군요. 비워야 한다. 꼭 명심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두 번째 비밀을 살펴보겠습니다. 고객을 끌어들이려면 땡땡을 만들어라.
요건 아시겠죠? 강의를 열심히 들으셨기 때문에.
예, 뭔가 고객의 눈길을 끄는 특별한 전시품이 있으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전시품, 네.
예를 들어 예쁜 마네킹이 있으면 가게에 한번 들어가 보고 싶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제가 또 단대시장이라고 그 분당에 단대시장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 뜨개질하는 곳이 있더라고요.
네.
근데 뜨개질이라는 옷이 그냥 이렇게 놓으면 사람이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장점이 전혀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집의 경우에 제가 마네킹을 활용을 해가지고 옷을 딱 입혔는데 진짜 매출이 그 제품만 주문이 엄청나게 들어온 거예요. 그리고 이제 반대쪽도 목도리도 직접 이렇게 작은 마네킹에 묶어서 연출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실제 사람이 착용한 것 같은 그런 것들을 만들어주는 게 되게 중요한 요소죠.
그렇군요. 우선은 한번 그러면 정답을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물섬을 만들어라 라고 하셨는데 좀 추상적인데요.
네.
왜 보물섬이죠?
이건 어떤 내용이냐면 우리가 마트 같은 경우에는 이 동선에 대해서 상당히 신경을 많이 써요. 마트에서 2시간에서 3시간을 쇼핑하면 평균 4km에서 5km를 걸어요. 4km에서 5km면은 엄청나죠. 심리가 되는 거리인데 그렇게도 사람들이 지치지 않는 이유가 이 바로 섬 진열, 보물이 들어있는 섬 진열 때문인데요.
예.
그 섬에는 1+1이라는 섬이 있고 할인 상품, 특가 상품 이런 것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그 섬을 6걸음 사이에 건너다가 심리를 자연스럽게 걷게 돼요. 이런 게 바로 보물섬 진열이라고 하는데 이 섬 진열을 할 때 연결고리를 만들어주는 게 제일 중요한데 날씨가 좀 추워지면 제일 싼 거 핫팩부터 그 다음에 수면 양말, 그 다음에 무릎 담요, 그 다음에 양모 이불 이런 순으로 섬의 단계를 만들어서 고객들을 움직이게 만드는 거죠.
자연스럽게 미끼를 물듯이 이렇게 따라가도록 하는 그런 방법이 있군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제가 이렇게 섬 진열법 이렇게 흔히 대형마트에서 많이 봐오긴 했거든요. 전통시장 상인분들도 활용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섬 진열을 하면서 주의해야 할 점은 또 있나요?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해요. 제가 전통시장 가면 아우 이렇게 좋은 상품 갖다 놨는데 손님이 입구에 와서 휙 보고 안 가. 그냥 가버려. 안 들어와. 왜 이런지 모르겠다고 해결 좀 <laughs> 자기가 춤이라도 춰야 되나 막 그러시는 분들 있으시거든요.
입구에서 손님들이 이렇게 쭉 가버리고 보고 가는 거는 6걸음 사이에 섬이 없어서 그래요. 보물섬이 없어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할인 상품이라든지 특가 상품이라든지 뭐 50% 이제 가지고 온 상품이라든지 이런 제품들을 입구에서 6걸음 사이에 섬을 하나 만들어 놓으시면 손님들이 일단은 할인 상품이나 1+1이니까 한 번 더 보게 돼요. 일단 그 섬에 가면 그때 이제 사장님의 노하우를 펼치시면 돼요. 이거 좋고 또 안에도 괜찮은 상품이 있고 그러면 안쪽까지 끌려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마트에만 섬진열이 필요한 게 아니라 사실 우리 전통시장에도 이런 섬진열이 꼭 필요하고 섬진열을 하실 때 제일 중요한 거는 가격이 비싸면 안 돼요. 가격이 저렴해서 누구나 다 쉽게 선택할 수 있는 가격대로 구성을 해놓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군요. 고객들을 끌어들이는 섬 진열법, 저렴한 물품을 하나의 테마로 진열하면 그 효과가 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매출을 올리는 상품 진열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관련해서 시장 상인분들께 들려주고 싶은 당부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진열에 대해서 고민을 되게 많이 말씀하시는데 그 답은 고객을 관찰하라. 고객을 관찰을 해보면 답이 다 나오게 돼 있어요. 그 사람이 무엇을 불편해하고 어떤 쪽으로 움직이는지 그걸 개선을 하는 게 진열의 가장 기본 원칙입니다. 그래서 오늘 손님들을 한번 자세히 관찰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고객을 관찰하는 자세 반드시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는 어떤 장사의 비밀을 소개해 주실 건가요?
다음 이 시간에는요, 해외 전통시장의 사례를 제가 조금 알려드릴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전 세계 시장을 한번 둘러보고 왔었는데요. 1년 동안 우리 시장 상인들에게 꼭 필요한 알짜팁만 뽑아서 다음 시간에 강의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음 강의 정말 기대가 됩니다. 지금까지 상품 진열 전문가 이랑주 강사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장사고수의 상품 진열 비법 어떻게 보셨나요? 내 가게에 맞는 진열법을 찾고 싶다면 무엇보다 먼저 고객을 세심히 관찰하고 이해하는 노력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해외 전통시장들을 살펴볼 텐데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그때까지 여러분 돈 많이 버세요.